IT 비전공자는 취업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많이 들으셨겠지만 IT 분야는 학벌보단 실무적인 능력이 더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내용은 너무 진부하기 때문에 진짜 실질적인 정보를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남들과 똑같이 컴퓨터 학위를 취득한다고 해서 취업이 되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러면 IT 취업을 하려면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할까요? 일에 임하는 열정, 좋은 학벌, 취득한 자격증, 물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코딩 실력과 포트폴리오입니다. IT 취업뿐만 아니라 어떤 취업이든 기업 입장에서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기업 입장에서는 취업한 후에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바로 뛰어들 수 있는 사람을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내가 희망하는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실력을 기반으로 포트폴리오를 작성하시는 게 IT 취업의 전부라고 할 수 있어요. 앞서 말했던 내용을 잘 인식하고 행동하신다면 최소한 IT 취업에 대한 방향성은 확실하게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코딩 실력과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까요? 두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독학. 우선 독학을 하시려는 분들은 자바, C 언어 등등 기초 언어부터 배워서 코딩 마스터가 될 거야 라는 안일한 생각은 당장 버리셔야 됩니다. 이건 마치 영어 공부를 하는데 단어만 주구장창 외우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는 절대 빠른 시일 내에 취업도 안 될 뿐더러 중간에 코딩에 대한 벽을 느끼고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준비를 하는 게 좋을까요? 우선 구체적인 목표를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왜 코딩을 하고 싶은지 이런 목표도 없이 코딩을 하신다면 금방 포기하는 경우가 수두룩해요. 만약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지 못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분들은 웹개발 프로젝트를 진행하시는 게 가장 좋은 스타트인데요. 왜냐하면 웹개발 프로젝트는 전체적인 코딩 베이스를 다루고 있어서 처음 코딩 공부하시기엔 가장 이상적인 소스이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혼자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기엔 어려우실 것 같다고요? 이런 분들은 이미 작성되어 있는 웹개발자 무료 소스 코드를 참고하여 공부하시는 게 좋은데요. 예를 들어 부트스트랩이나 벌마를 검색해 보시면 이미 작성되어 있는 코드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처음부터 코드를 작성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좋겠지만 그것보다 미리 작성된 코드를 활용해서 진행하시는 게 더 좋은 결과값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개발자로 일하시는 분들도 미리 작성된 코드를 활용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게 절대 수상을 받기 위해서 참여하는 게 아닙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자연스럽게 코딩 실력도 쌓고 프로젝트에 참여했다는 이력만으로 포트폴리오도 작성할 수 있으니 아주 좋은 방법이죠. 두 번째, 국비지원 학원인데요. 컴퓨터 학원은 비싸다 보니 국비지원 학원을 이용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국비지원 학원을 다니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아요. 저도 국비지원 학원을 다녀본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국비지원 학원은 6개월간 교육을 진행합니다. 이런 짧은 기간 안에 모든 교육을 소화하려고 하다 보니 비전공자 분들은 이런 교육을 따라가기가 정말 힘든 편이죠. 예를 들어 하루라도 수업을 빠지면 진도를 못 따라갈 수도 있고 1시간 정도 늦게 수업을 들어간다면 몇십 페이지가 넘어가는 경우는 기본이에요. 그렇다 보니 비전공자분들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한 후에 기초적인 코딩 실력을 쌓고 그 다음에 국비지원 학원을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 비전공 IT 취업에 대한 영상을 다뤄봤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참고해서 준비하신다면 비전공자도 충분히 IT 취업을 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다만 글의 내용이 너무 깊지 않아서 다음 영상들은 이런 과정들을 세부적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추가적으로 IT 취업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고 하시면 아래 댓글이나 문의 남겨주세요. 이상으로 취업왕 자이노였습니다. 안녕.